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발...
오늘의 성서 일과입니다. 구약 에스겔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시편 칠십육 편, 신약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그중 요한계시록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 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 노릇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크게 세 가지가 일곱 번 반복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복되는 구조들 사이에 다른 이야기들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일곱인의 심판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일곱 나팔의 심판이 반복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대접의 심판이 반복됩니다. 이런 반복 가운데 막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막간은 심판 가운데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할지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은 일곱 나팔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이 일곱 나팔의 심판은 화나 재앙이 아니라 찬양입니다. 최후의 심판의 절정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역사의 끝에 일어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새로운 통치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자 천사들의 찬양이 들립니다. 천사들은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되었다, 그리스도가 왕이 되었다고 찬양합니다. 천사들의 찬양소리 이후에 이십사 장로들의 찬양소리가 들립니다. 이십사 장로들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찬양을 시작합니다. 장로들의 찬양의 내용도 천사들의 내용과 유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통치자로서 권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들의 찬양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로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찬양합니다. 장로들은 자신의 백성들을 죽였던 세상을 향해서 심판을 선언하고 또한 세상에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 선지자들, 성도들에게 상을 베푸시는 걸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로들의 찬양이 끝난 뒤에 하늘의 성전이 보입니다. 하늘의 성전에 언약궤가 보이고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약의 상징들입니다. 사도 요한이 엿본 하늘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서 나오는 일곱 번째 나팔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대적들에게는 심판으로, 자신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으로 보여집니다. 이를 그냥 볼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지금의 성도들에게 고난과 심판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이 주어졌음을 믿고 현실을 인내하고 미래를 소망하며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권면입니다.
광주다일교회에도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 우리를 그냥 두시겠지 않겠다는 약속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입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믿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광주 다일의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 인내, 신뢰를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을 향한 기도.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보라. 진리를 맛볼 수 있는 곳에 하나님은 계신다. 그분은 마음에 매우 가까이 계신다. 하지만 마음은 그분을 떠나 방황한다. 죄인이여, 네 마음으로 돌아오라. 그리고 그 마음을 만드신 이를 붙들어라. 그분과 함께 서라. 그러면 든든히 서게 되리라. 그분 안에 쉬라. 그러면 진정으로 쉬게 되리라. 아우구스티누스.